자, 오늘은 카메라의 노출 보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연이 시오, 어, 오늘 좀 늦은 시간에 하는데 그래도 열심히 잘 배워야겠지.
네. 네.
어, 카메라를 자동으로 이렇게 P, P에 놓고 이렇게 자동, 자동으로 카메라를 찍다 보면 실제로 내가 보는 거하고 다르게 찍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 예를 들자면, 어, 찍었는데 너무 까맣게 이렇게 사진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찍었는데 너무 사진이 하얗게 나온다거나, 즉 너무 어둡게 나온다거나 너무 밝게 나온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
네. 네.
아, 이런 경우들은 어, 카메라 노출 보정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밝기로 조절해서 찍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카메라의 노출 보정에 대해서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카메라 모드, 이건 디에스엘알인데 카메라 모드를 P로 놓으면 자동으로 맞춰지는 거죠. 이건 많이 배웠죠.
네. 네.
여러분들은 무조건 P에 놓는다. 그렇게 해서 카메라를 켜, 온 시켰어요. 자, 그러면 P가 있고, 여기 보면 이렇게 막대 그래프라고 해야 되나? 숫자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 보이나?
네.
지금?
네.
이게 노출 보정에 대한 게이트, 노출 보정에 대한 화면이야. 이게 여기 보면 숫자가 일, 이, 삼 이게 플러스로 가는 쪽이 있고, 숫자가 일, 이, 삼 마이너스로 가는 쪽이 있지.
네.
플러스는 뭘까?
어, 밝게 하는 거요.
그렇지. 여기 밑에 게이트 바가 보이는가 모르겠는데, 오, 안 보인다. 다시 여기 보면 초점이 있죠. 이 초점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밝아지는 거고, 왼쪽으로 가게 되면 어두워지는 거야. 자, 먼저 볼까? 한번 찍어볼게. 오, 오늘은 스타워즈 시리즈네. 자, 이렇게 해서 사진을 딱 찍었어요. 자, 일반 그림으로 찍었는데 되게 못 찍었네. 그지?
네.
예, 그래도 일단 봐. 자, 사진을 찍었는데 내가 봤을 때 얘보다 조금 더 밝게 찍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 않나?
머리가 잘렸어요.
지우? 자, 그러면
아니요. 그냥 괜찮은데.
괜찮다고? 아빠는 더 밝게 찍을 거야. <laughs> 더 밝게 찍으려면 아까 본 대로, 아까 본 대로 여기서 노출 버튼을 플러스로 시켜보는 거야.
그러세요.
이게 게이지가 올라가는 거 보이니?
네. 네.
숫자가 올라가 있지?
네.
자, 일로 놓고 찍어볼게. 플러스 일로 놓고 다시 찍어볼게요.
네.
이번에는 머리가 나오게끔 찍어야겠구나. 자, 이렇게 해서 땅 찍었어요. 자, 그러면 방금 찍었던 거 노출을 플러스해서 찍었을 때하고 노출을 마이너스 했을 때 찍었을 때하고 틀리지?
네.
아까 그대로 찍었을 때는 조금 까맣게 나왔는데 노출을 보정해서 일로 플러스 알파 시켜서 찍으니까 훨씬 더 화면이 더 밝고 좋게 보이는 것 같아. 지금은 밤이니까, 그지?
네.
밤이라서 노출을 좀 플러스 시키니까 그냥 찍을 때보다는 훨씬 더 밝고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네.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사진을 찍다 보면 내가 원하지 않는 밝기로 나왔을 때 이렇게 딱 찍었을 때 미리 보기에서 아, 요 밝기보다 조금 더 밝게 찍고 싶다 라고 하면 노출 보정을 플러스로 시켜서 딱 찍으면 아까보다 훨씬 더 밝아지죠. 너무 밝게 찍었네, 그죠? 여하튼 이런 식으로 밝기 조절해서 다시 한 번 더 찍으면 돼요.
네.
자, 이번에는 반대로 어둡게 찍고 싶어요. 어둡게 찍고 싶을 때는 여기서 바가 노출을 플러스가 아니고 마이너스로 놓고 그 다음에 내가 찍고 싶은 것들을 초점을 맞추고 딱 찍으면 어둡게 나오죠. 자, 얘는 노출을 마이너스로 시켜서 어둡게 찍은 거고, 얘는 노출을 플러스 시켜서 밝게 찍은 거예요.
어, 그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밝기를 노출 보정해서 원하는 밝기가 나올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찍으면 돼요. 쉽죠?
네.
그래서 찍기 전에 플러스를 시키고 마이너스 시킬 수도 있지만 일단 노출을 기본에 놓고 노출을 플러스도 아니고 마이너스도 아니고 영에 놓고 일단 찍어보세요. 일단 찍어보고 한 장 딱 찍어보는 거예요. 딱 찍어보고 이 사진이 내가 원하는 밝기가 아니야. 조금 더 밝게 찍고 싶어. 그런 경우는 노출을 플러스로 조절해서 사진을 딱 찍으면 그냥 찍었을 때하고 플러스일 때하고 밝기가 틀려지죠. 이런 식으로 노출을 내가 원하는 대로 조절해서 얼마든지 찍을 수 있습니다. 알겠죠?
네.
자, 이게 실내에서 이런 부분이 있는데 야외에서 찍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야외에서 찍을 때 역광으로 찍을 때, 즉 태양이 나한테 바로 이렇게 찍히는, 어, 그런 경우에 사람 얼굴이 까맣게 나오는 경우 있죠. 그래 안 해?
그래요.
어, 그런 경우는 노출을 플러스 시키면 사람 얼굴이 하얗게 해서 밝게 나오겠죠.
네.
예, 그런 식으로 조절해야 되고요. 밤에 야간에 뭐 야경을 찍을 때는 오히려 노출을 마이너스로 해서 찍게 되면 더 밤다운 그런 분위기가 나올 거예요. 아시겠지요?
네.
음, 그래서 노출은 내가 원하는 대로 찍고, 밝게 찍고 싶으면 노출을 플러스 해야 된다, 마이너스 해야 된다.
플러스.
그렇지. 어둡게 찍고 싶어. 그러면 그렇지, 마이너스를 한 칸, 두 칸, 세 칸, 아니면 플러스를 한 칸, 두 칸, 세 칸 옮기면서 그렇게 찍으면 됩니다.
마이너스. 네.
너무 쉬운 것 같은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자, 그러면 여기 보이는 휴대폰에도 그런 기능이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휴대폰에도 그런 기능이 있어요. 자, 볼까요? 자, 여기서 뚝 찍죠? 그냥 딱 찍었어. 그리고 그냥 찍었을 때하고 처음 찍었던 거 잘 보세요. 그 다음에 노출을 보정하는 게 있어요. 얘도 여기 설정에 가게 되면 여기 보면 노출값 있죠. 노출값이라는 걸 플러스 시키면 밝게 돼요. 오, 밝아지죠. 옆으로 세워볼까? 노출값 플러스 밝아졌죠? 마이너스 하면 어떻게 될까? 어두워지죠. 어두워지고 플러스 하면 밝아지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밝기가 왔을 때 발을 정지해서 초점을 맞추고 셔터를 누르면 됩니다. 오케이? 이거 어둡게 찍은 거고, 노출값을 플러스로 맞춰서 밝게 찍고 싶다. 그러면 노출을 플러스 시키고 초점을 맞추고 딱 찍으면 내가 원하는 밝기의 사진을 찍을 수 있죠. 쉽죠?
네.
이거는 좀 어둡게 찍은 거고 얘는 좀 밝게 찍은 거네요. 그래서 원하는 밝기, 예, 내가 원하는 밝기대로 노출값을 조절해서 찍으면 됩니다.
네.
시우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음, 오늘 영, 영, 이 수업 태도가 안 좋은데? 응?
N G N G I O N G O I N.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끝! <laughs>